안녕하세요. 5학년 2학기 수학 단원 핵심 정리입니다. 2단원 분수의 곱셈 단원을 선생님과 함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수 곱하기 자연수 계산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위 분수 곱하기 자연수의 계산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단위 분수의 분자와 자연수를 곱하여 계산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살펴보겠습니다. 3분의 1이라는 단위 분수와 자연수 2의 곱셈입니다. 3분의 1이 두 번 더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3분의 1 더하기 1은 2가 됩니다. 2는 3분의 1 곱하기 2와 똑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3분의 2, 즉 단위 분수의 분자와 자연수를 곱하여서 계산해주면 됩니다. 두 번째, 진분수 곱하기 자연수의 계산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입니다. 분자와 자연수를 곱한 뒤 약분하여 계산합니다. 9분의 5 곱하기 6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분의 5 곱하기 6은 9분의 5 곱하기 6 해서 먼저 분자와 자연수를 곱한 뒤 30이 되었습니다. 9분의 30이고요. 여기에서 약분을 해줍니다. 약분을 해주면 3으로 약분할 수 있죠. 3분의 10이 나옵니다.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꿔줍니다. 3과 3분의 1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입니다. 분모와 자연수를 약분을 한 뒤 분자에 자연수를 곱하여 계산할 수 있습니다. 분모와 자연수를 약분해줍니다. 9와 6은 3으로 약분할 수 있습니다. 3으로 약분해주면 3이 남고 6을 3으로 약분해주면 2가 남습니다.
3분의 5 곱하기 2를 해주면 3분의 10이 나옵니다. 가분수를 대분수로 바꿔주면 3과 3분의 1이 나옵니다. 대분수 곱하기 자연수의 계산 방법입니다. 첫 번째 방법입니다. 대분수를 가분수로 나타낸 후 분수와 자연수를 곱하여 계산합니다. 1과 4분의 1 곱하기 3입니다. 1과 4분의 1을 가분수로 나타내기 위하여 1을 4등분하여 나타냅니다. 1은 분모가 4인 분수로 나타내면 4분의 4가 됩니다. 여기 나머지 4분의 1이 있죠. 그러면은 총 4분의 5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이 3개가 있습니다. 이것을 식으로 나타내면 4분의 1과 4분의 1 곱하기 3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가분수로 나타내면 4분의 5 곱하기 3입니다. 4분의 1이 5개인 것이 3번 있죠. 그러므로 5 곱하기 3으로 나타낼 수 있고요. 4분의 15. 대분수로 나타내면 3과 4분의 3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입니다. 대분수를 자연수와 진분수의 합으로 보고 계산해 줍니다. 1과 4분의 1 곱하기 3입니다. 여기에서 대분수를 자연수와 진분수의 합으로 봅니다. 자연수를 보면 이렇게 1이 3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 4분의 1이 3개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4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더하기 4분의 1을 해줍니다. 1이 3개가 있고요. 4분의 1도 3개가 있습니다. 1 곱하기 3은 3, 4분의 1 곱하기 3은 3이 됩니다. 그러므로 3과 4분의 3이 됩니다.
자연수 곱하기 분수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자연수 곱하기 진분수의 계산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입니다. 자연수와 분수의 분자를 곱한 뒤 계산합니다. 6 곱하기 3분의 2입니다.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연수와 분수의 분자를 곱합니다. 자연수와 분수의 분자를 곱합니다. 3분의 6 곱하기 2, 3분의 6이 12가 됩니다. 약분할 수가 있죠? 두 번째 방법입니다. 자연수와 분모를 약분한 뒤 자연수의 분자를 곱하여 계산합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6 곱하기 3분의 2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연수와 분모를 먼저 약분해 줍니다. 6과 3을 약분할 수 있는 수는 3입니다. 약분한 뒤 자연수의 분자를 곱하여 계산합니다. 2 곱하기 2를 해줍니다. 분모에 있는 1은 있으나 마나 함으로 쓰지 않고 2 곱하기 2를 해주면 4가 나옵니다. 만약 약분을 했을 때 1이 아닌 다른 수가 나오면 분모에다가 써줘야 됩니다. 이 경우에는 1이 나왔기 때문에 1분의 4는 4와 같기 때문에 굳이 써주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자연수 곱하기 대분수의 계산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입니다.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친 뒤 자연수와 분수를 곱하여 계산합니다. 6 곱하기 1과 3분의 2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먼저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주겠습니다. 3분의 5가 됩니다. 자연수와 분수를 곱해줍니다. 그리고 약분을 해줍니다. 3으로 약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입니다. 대분수를 자연수와 진분수로 고쳐서 계산합니다.
대분수를 자연수와 진분수로 바꾸어서 계산해주면 됩니다. 자연수고요. 진분수입니다. 여기에서 약분을 할 수 있습니다. 3과 6을 약분할 수 있는 수는 3입니다. 6 곱하기 1은 6이고요. 2 곱하기 2는 4입니다. 1분의 4는 4와 같기 때문에 4로 쓰겠습니다. 더해주면 10이 나옵니다. 자연수와 자연수 곱하기 분수의 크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곱하는 수가 1보다 크면 값이 커집니다. 3이 있고요. 3에 1보다 큰 수를 곱해줍니다. 이 경우에는 곱하지 않아도 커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곱하는 수가 1과 같으면 값이 변하지 않습니다. 3이 1을 곱한다고 해서 달라지지 않고 똑같이 3이죠. 그렇기 때문에 값은 같습니다. 곱하는 수가 1보다 작으면 값이 작아집니다. 3이 있고요. 3이 1보다 작은 수와 곱해지면 작아집니다. 진분수 곱하기 진분수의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계산 방법은 분자는 분자끼리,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여 계산해줍니다. 5분의 4 곱하기 3분의 2입니다. 분모는 분모끼리 계산해주고 분자는 분자끼리 계산해주면 됩니다. 5 곱하기 3, 4 곱하기 2를 해줍니다. 이 과정에서 서로 약분이 되면 약분을 해주면 조금 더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약분이 되지 않기 때문에 계산해 보겠습니다. 5 곱하기 3은 15, 4 곱하기 2는 8이 됩니다. 이상으로 5학년 2학기 2단원 분수의 곱셈 단원 핵심 정리가 끝났습니다. 여러분들이 바르게 이해했는지 확인하고 부족한 부분을 영상을 다시 들으며 보충해서 공부하도록 하세요. 우리 다음 단원에서 또 봐요.